안녕하세요. 광주 직관 브이로그 이 탄입니다. 사탕 먹고 있어서 볼이 저래요. 오늘은 웬일로 여유있게 걸어가네요. 음아하, 내가 이곳에 또 왔도다. 여전히 날씨는 최악이네요. 오늘은 얼굴이 엉망진창이라 가릴 수밖에 없었어요. 새로 나온 유니폼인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전 올 때마다 옷을 사서 꾹 참았습니다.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때깔 보세요. 자, 이제 저의 먹방을 감상하시죠. 떡이 정말 쫄깃쫄깃한 거 있죠. 헤헤, 애들아, 아줌마 참 잘 먹지? 후식땡으로 더벤티 왔어요. 아이스티 수혈 드가자이.
우리 거다.
이제 입장하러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응원석이에요. 시야가 너무 좋아서 신나했는데 알고 보니 잘못 앉은 거였어요. 쩝. 선수들 등장! 오늘도 화이팅! 오빠가 깃발도 샀더라고요. 내가 응원가를 부르는 날이 오다니 저 정말 열심히 불렀어요. 확실히 깃발이 있으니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바모스 광주 할 때가 제일 신나요. 사실 응원하느라 경기 영상은 없고 화내는 영상이 많아요. 이해 부탁합니다. 오늘 경기는 참, 네, 심판, 네. 첫 응원석에서 정말 화끈하게 지르네요.
아유, 짜증나 죽겠네.
이번 경기도 이라이라. 아쉽지만 빠듯했던 경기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 토닥토닥 무한으로 토닥토닥. 정말 응원석에는 체력이 좋은 분들만 계시는 것 같아요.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우리.
역시 경기 후에는 치맥이지요. 물론 경기 중에도 치맥이고요. 캬, 때깔 보소. 아, 그리고 제 브이로그 스토리에 내 사랑 너희 사랑 후성 선수가 좋아요를 눌러줬다니깐요. 본 거겠죠? 그쵸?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홈 경기 시월까지 우케 기다려 잉.